교우 여러분, 오늘은 유월 이십삼일 목요일입니다. 우리 시간에 복음성가 중에서 내 사랑하는 그 이름 예수 복된 예수, 내 사랑하는 그 이름 예수 복된 예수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그 이름 예수 복된 예수 내 귀에 음악 같도다. 예수 복된 예수 아 귀하다 그의 이름 갈바리 산의 어린 양 귀한 생명 버리셨네. 예수 복된 예수 내 맘에 계신 그 이름 예수 복된 예수 내 귀에 눈물 씻기는 예수 복된 예수 아 귀하다 그의 이름 갈바리 산의 어린 양 귀한 생명 버리셨네. 예수 복된 예수 저 하늘 집을 예비한 예수 복된 예수 날 구원하신 그 이름 예수 복된 예수 아 귀하다 그의 이름 갈바리 산의 어린 양 귀한 생명 버리셨네. 예수 복된 예수.
하나님 말씀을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말씀에서 함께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He himself God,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참 귀한 말씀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He himself God. 헬라로는 신약성경에 쓰여진 헬라어에서는 참 쉽지 않은 그런 번역의 내용이기도 한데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그것은 그분의 존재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 그 존재하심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런 말씀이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죠. 우리를 속량하시려고, 값주고 사시려고, 구하시려고. 예. 그리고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죠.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Rise again, 다시 살아, Resurrection, 죽음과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무덤에서 일어나신 것입니다. 죄가 없으신 분을 죽음이 가둬둘 수가 없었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이 보이는 세계, 이 물질의 세계, 그 한계, 그 우리의 사고를 뛰어넘으셨습니다. 참 놀라운 그런 일이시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다시 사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나중 열매, 그 열매의 부활을 보증해 주셨습니다. 똑같은 모습으로 또 매우 유사한 모습으로 부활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을 고백할 때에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네, 몸이 다시 사는 것을 믿습니다. 영혼과 영원이 중요한데 이 부활을 믿습니다. 이것은 성도의 영광스러움이시죠. 성도의 큰 복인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 몸이 부활할 때 몸이 불구인 사람 또는 시신을 찾지 못한 사람, 그들 모두를 땅도 바다도 다 내어줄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래전 부목사 시절일 때에 한 성도의 가정에 남편 되시는 분이 외양선을 타고 있었는데 그만 바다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사망하셨죠. 예, 실족을 하였는지 원인을 알 수 없지만 시신을 찾지 못한 장례를 했습니다. 큰아들이 그때 군복무 중이었는데 급히 휴가를 얻어와서 참 어려운 장례를 치렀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런 분들도 바다도 다 내어줄 것이다. 아, 제 친구 선교사님 한 분 아프리카 사하라 사막에 있는 곳에 유엔 평화유지군 그때 한국 군대를 방문하고 오다가 심방하고 오다가 가서 예배를 인도하고 오다가 사하라 사막에서 차가 뒤집혀 저 하나님 앞에 부름 받으셨는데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죠. 비참하다고 생각하는 죽음, 시신을 찾지 못한 선교사님은 이루 말할 수 없죠. 다 내어줄 것이다. 영광스러운 부활에 참여할 것이다. 천국은 아마 아, 서프라이즈 파티처럼 우리가 뭐 어떤 친구를 갑자기 생일 파티를 서프라이즈 하면서 놀랬지. 천국은 바로 그럴 것이다. 놀랬지. 얼마나 놀랄까요? 얼마나 감격스러울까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부활장이라는 그런 별명으로 불리워집니다. 예, 몸의 부활, 예, 성도의 부활. 이것은 우리의 신앙처럼 추상적일 뿐만 아니라 실제적인 것입니다. 예, 장소로서의 천국을 강조하고 싶고요. 오늘 동치로서의 천국은 이미 여기서부터 이 땅에서부터 시작되었지만 장소로서의 천국, 장차 죽어갈 천국을 강조하고 싶고요. 요한일서 일 절 말씀에 보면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예, 육신 되신 하나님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지라. 아멘. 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육신이 되어 오셨습니다. 보이는 세계, 물질 세계에 영의 하나님이 들어오신 것입니다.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창조주가 사람이 되시다. 베들레헴의 한 애기, 나사렛의 한 꼬마 아이, 성장하는 아이. 아, 참 어려웠을 것입니다. 당시 입장에서는 우리는 이제 성경을 보고 예수님을 이해하고 또 믿고 따르고 순종하고 창조주로 구속주로 이렇게 따라오고 있지만요. 그래서 초대교회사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가 하는 것은 아주 치열한 논쟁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신성과 인성에 대해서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완전한 인간으로 오셨다. 이건 오랜 논쟁이었죠. 하프하프가 아니고 완전한 인간으로 오셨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우리가 세 가지로 정리를 여러 번 하였습니다. 그 첫 번째는 체휼하심, 아, 속량하심, 예, 구속하신 redeem, 값주고 우리를 사셔서 피로 값주고 사서 너는 내 거다. 영원한 하나님께 드리지. 우리를 구하러 오셨고요. 또 아, 체휼하러 오셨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예, 우리를 다 아십니다. 겪으셨으니까, 겪어보셨으니까 아시는 것이고 도우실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의 모델이 되러 오셨다. 예, 회복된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으로서 살아가야 하는 삶, 그 삶의 모델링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참 이해하기 어렵죠. 여기서 우리의 이성과 하나님의 계시가 충돌합니다. 갈등하죠. 우리의 이성과 논리는 한계가 있습니다. 바로 성경 계시를 주신 것이죠. 그래서 어느 시점에 가서는 참 어, 이렇게 대화가 안 되는, 논쟁이 안 되는 지점이 있습니다. 바로 계시와 어, 이성이 갈등을 겪는 부분이죠. 이것은 확신과 능력과 성령으로만 우리에게 받아들여지는, 믿으면 보이는, 알고 다 알고 보는 것이 아니라, 믿는 것이 아니라 보이면 믿게 되어지는, 믿으면 알게 되어지는, 보이게 되어지는 그런 영역인 것이죠. 로마서 팔 장, 아, 요한복음 팔 장 오십팔 절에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아브라함 이전부터 있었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예. 그래서 사람들이 막 돌로 치려고 하고 신성모독이라 그러고 미쳤다 그러고 그렇게 했죠. 자신을 하나님과 동등 삼으심이라. 예. 그 분은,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요. He himself God, 하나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셨. Not equal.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순종하셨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창세전에 성삼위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시고 구속 언약이라고 부르는 언약을 삼위 하나님이 먼저 맺으시고 성자 하나님이 순종하시기로, 성령님은 적용하시기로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 은혜 언약이죠. 누구든지 믿으면, 어떤 죄인이라도 어떤 인생이라도 믿으면 하나님 자녀가 되어진다. 하나님께로 나가는 길이 되어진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람이 되신 하나님. 예, 모든 기독교 이단들이 여기서부터 사실은 드러났죠. 예, 이슬람도 예수님을 존경합니다. 여호와 증인 마찬가지고요. 또 영지주의나 초대교회 이단들 모든 부류들이, 그러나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여기서 걸리는 것입니다. 예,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 본체시나 육신을 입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땅을 뚫고 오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구하신 분이신 것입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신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 사랑하는 그 이름 예수, 복된 예수, 내 귀에 음악 같도다. 예수, 복된 예수, 아 귀하다 그의 이름 갈바리 산에.